야.
아, 형! 야, 잠깐만! 야, 성균이 형이야.
뭐야?
성균이 형이야. 내가 아까 전에 오리 해봤잖아. 오리 했는데 분수대 쪽 가갖고 사보타지를 활성화시키는 그게 있거든? 저 형이 그냥 바로, 저 형이 바로 분수대로 꽂았어.
봉수대 쓰레기 주웠는데 미친놈아. 야, 그렇게 따지면 너도 거기 있었잖아, 미친 새끼가.
아니, 저 형이 바로 분수대에 꽂았다니까?
야, 진짜 개소리라니까.
아니, 저 형이 바로 분수대에 꽂았어.
야, 이 씨발 미친놈 이 새끼가.
아니야, 나 믿어봐. 아, 나 믿어봐.
내가 거려.
아니, 사보타지를 만들었다니까, 저 새끼가.
했는데 이 새끼가.
저 형이 사보타지를 만들었다고.
너 씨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아니면 나 죽여! 아니면 나 죽여! 아니면 나 죽여!
아, 욕설.
제가
얼탱이가 없네?
아, 100%야, 100% 저 형.
송선생님 죽이세요, 아니면.
아, 나는 뭐야? 왜, 나 두 형 누구야?
너 이 새끼, 너 뒤져라 그냥 이 새끼야. 개똥 멍청한 똥 멍청이네. 씨.
아이씨, 오리 아니었네. 아이씨. <laughs> 까비. 까비. <laughs> 원래 이렇게 한 명 버리고 시작하는 거야.
선생님, 죄송한데 선생님 가주셔야겠습니다.
아, 원래 이렇게 <laughs> 버리고 시작하는 거야. 아, 근데 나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뭔가 새로 들어온 구기생 같기도 하고.
아, 그러니까 저 형한테 줄만 하다니까. 나 이거 뭐지? 어, 뭐야 이거? 어? 형, 내가 미안해.
뭐야, 누구야?
제가 죽인 거거든요? 제가 죽였어요. 제가 자경단이어가지고 아까 송소영 선생님이 성균이 형이라 했는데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송소영 죽였어요.
<laughs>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지금 말이 없어. 유리하냐?
한 명이 찍었어. 네가 찍은 거.
율쌤.
내 말 들,
이제 들려, 이제 들려.
왜 끊겨 끊겨? 잘 안 들리는데?
유리야, 너 죽었어?
네.
너 연예인이었어?
네, 이거는 들리,
어, 이건 들리는데 너.
이건 들려요 이거.
아니, 성균이 형이 의심스러워갖고 죽였더니 나까지 죽었잖아.
뭔 소리야, 그 미션 깬 건데.
<laughs>
너 안 따라갔어. 네가 나 따라왔지.
아니, 연예인이,
야, 연예인 죽었다는데 왜 시체 안 찾아, 이 새끼들.
모르는 거 아니야?
뭐 아, 씨야.
아, 진짜. 아, 멍청하게 딱 봐도 지훈이가 사이코패스 같이 생겼는데 왜?
야, 지훈이네.
아니, 들리는지 말 걸다가 죽어.
뭐야, 유리 죽었어?
아.
나 내 생각에는 갈색 같거든.
저 자경단이라니까요.
또 멍청이들.
아까 자경단이었죠, 자경단.
제가 송소영 죽였다 했잖아요.
근데 신고 내가 있어 지금. 나 지금 솔직히 이거 파란색인가 보다.
저요?
좀 잘했는데.
오, 야, 지훈이가 잘하네.
아니 근데
잘했네.
야, 지훈아, 니가 잘했다. 아니, 저 손원주 저 트롤 새끼가 나 죽여가지고, 씨.
야, 이거 트롤 새끼는 너 새끼야, 너 새끼.
아니
<laughs>
어디서 지금 남을 팔어. 네가 너 새끼가 트롤이었는데.
아니
아, 원준이 트롤 새끼.
유리.
야, 너 레디하래.
레디.
형, 이거 맵을 바꿔보자.
야, 나도 시켜주라고.
아니, 맵을 바꿔보자고, 멍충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맵이 있어?
저 형 까불 때부터 알아봤어.
연주
야, 벌써 둘이나 죽었어. 얘 둘 다 1kill씩 한 거야.
어디 있어?
여기 거기 그 복도 있는데.
이거 그러니까 같이
아니 복도란다.
야! 나 B로 왔다. 유리다.
하고
나 아니에요.
야, 유리다. 야, 유리다.
저 회피 깔고 있었는데 무슨
아니 그러니까 이 두 사람 말고
야, 유리다.
소리예요?
지금 아니야 이거 아니 유리하고 서영이 말고 이 한 명이야. 나랑 같이 있었던 사람.
아, 그러면은 저 새끼야.
아니,
유리 아니면은 원준이야.
손원준이야. 야, 손원준이야. 손원준이야. 씨, 뒤졌어, 저 새끼. 이번에 한번 나올 때 됐어, 이 새끼.
나 아니야.
이 새끼 나올 때 됐어.
나 아니야. 나 자경단이다.
하나야. 왜냐면은
자경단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이 새끼 또 자경단이래. 씨.
멀리 떨어져 있단 말이야.
개빡하다.
야, 이 새끼 100%야. 100% 우리 새끼야, 이거. 봐봐, 삶에 미련이 많잖아, 오리야, 이 새끼. 그래, 깔끔하게 자살 엔딩 가자. 어? <laughs> 좆됐다. 자경단이라네.
마당에 가야 돼. 마당 가자. 마당.
어? 아니야, 저 형 마당 가서 나 죽이려고 한다. 어떻게 하는 거야? 저녁 식사를 하면 우리로 가야겠다. 씨발, 느낌이 지금 한 명 죽었거든? 한 명 죽었지?
이거 파란색.
아! 아니야, 아니야, 봐봐.
파란색이 죽였어.
아니야. 동이 형이 마당 간다고 하고, 어?
서영아 진짜 파란색이 죽였다고.
죽였다. 내가 봤다고. 내가
야, 지훈아, 네가 말해봐.
근데 날 죽이러 쫓아왔어.
지훈아, 네가 말해봐.
말해봐.
할 말이 없네.
<laughs>
오케이, 저 새끼 죽여.
아니 이게 할 말이. 아, 아니 이게
왜 말을 못해?
유리 킬하고 네가 죽은 거지? 아, 잠깐만, 동이 형일 것 같은데. 아씨.
아, 야.
제발, 제발 동이 형한테 놀아난 게 아니어야 돼. 아우 씨. 형 잘했다. 형 잘했다.
테리하고
야이 씨야, 송서영 너 추리하지 마. 씨.
왜?
송서영 가만히 있잖아. 다 돼.
<laughs> 아니 근데 저 비둘기는 어떻게 해야 이기는 거야?
동이 눌러버렸어.
그 다 감염시키면.
옆에 붙어있으면 돼?
감염시키면 이겨.
옆에 붙어있으면 감염돼?
네.
그러니까 그 뭐 버튼이 있지.
아.
나는
뚫기네.
이번 잘하자.
이 소리 뭐야? 이 소리가 뭐야 근데? 형 왜 갑자기 말이 없어? 어디 갔어?
나 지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뭐야?
너네 뭐야?
지훈이 뭐야?
너 뭐야? 빨리 불어.
캐거, 캐거, 캐거.
일로와. 형 일로와. 내가 먹어버리게.
유리 뭐냐?
저요? 저 연예인이요.
연예인? 너 죽이면 그럼 바로 알겠네?
그럼요.
어쭈?
네?
너 뭐야?
저 연예인이라니까요. 선생님 뭐예요?
아, 나 뭐야? 나 감시관. 시체를 찾아야.
감시관이에요, 검시관이에요.
왜 직업이 바뀌어? 너 왜 갑자기 직업이 바뀌어?
시체를 찾아야 그건데. 시체를 찾아야 그건데.
야, 언제 다 만나고 다녔어?
야!
와, 나
뭐하냐 니네. 아 귀엽다 귀여워.
나 서영이 만난 적이 없는데?
귀엽다 귀여워.
지나가다 만난 거 아니야?
어?
아닌데 나 서영이 만난 적이 없는데?
아 형 지나가다 내가 바로 눌렀지.
비둘기 너무 이지하다.
야, 근데 비둘기는 너무 알 수가 없다.
언제 크리 터졌나?
왜 이렇게 죽었어?
어디 갔어 얘?
와이프 크리?
와이프가 아주
와이프 크린가?
와이프 겐세이.
돌아, 돌아.
오늘
돌아, 돌아.
이거 반대로 돌아?
와, 여기 원줄 배우 원줄 배우.
반대로 돌아.
반대로 돌아.
너 뭐야? 뭐야, 니네.
뭐야?
너이씨, 표정이 또 사이코패스 같아. 어?
뭐요?
너 표정이 또 사이코패스 같아. 어?
마주치자마자 그러면 어떡해?
예, 와,
아,
<laughs>
느낌 있었는데.
<laughs>
와,
혼자 있어가지고, 혼자,
왜 따라와?
빨리 친구를 만들어.
미션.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형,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옆에 스위치 내려.
스위치를 내리고
그 버튼 눌러.
버튼을 눌러. 그럼 끝이야?
그리고 버튼 계속 누르고 있어.
뭔 소리야 이게?
버튼 내리고 빨간 버튼 계속 누르고 있어.
계속 누르면 한 번밖에 안 쏴지잖아.
한번 계속 누르고 있으면 윙 하면서 쭉 내려가. 쓰레기들이.
어딨어?
스위치 내리고 빨간 버튼 있잖아.
응. 꾹 눌렀는데?
죽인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나
어휴.
아이씨, 뭐야 이거.
가자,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자. 형 어딨어?
아, 니가
형 일로와. 아이, 거기 아니야. 일로 와야 돼.
안 갈 거야.
아, 옆에 있으면은 근데 안 보인다. 이거는 완전 옆에까지 가야 보이네.
전등이 없어서.
내가 할게.
아니,
펠리컨.
오케이.
어, 여기 내순 아닌갑네.
모름.
어딨어 근데?
펠리컨 쿨 타임 몇 초 돼? 몇 초예요?
아이, 나 일단 이거부터 좀 하고.
일로와.
뭐야, 체크만 하면 되는 건가?
내 말 들리는 사람.
오케이. 들려 형, 들려.
빨리. 야, 나 캐거거든? 나 죽인 사람이 그거.
캐거가 뭐야? 아, 형 죽이면은 그 누군지 알려줘?
나 죽인 사람 확성기 들고 있는 사람. 바로 신고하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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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만 알고 있어.
저 새끼 이 아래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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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새끼.
형도 왔어요?
<laughs> 야, 먹혀.
아니, 유리가 저기 집중하고 있길래.
저 앞에 알려주고
야, 아까 같이 있었는데 이제 먹었어?
나도 또 날 먼저 먹었어.
아, 쿨타임이었어?
내가 그 옆에서 깔짝댔잖아.
쿨타임이었어?
아, 바로 앞에 있던 거야. 형이 몰랐어.
먹방 제대로 하네.
형이 몰랐어 그거를. 혼자도
원준이 어디 갔지?
빵꾸.
원준이 이 새끼 어디 갔지? 너 뭐야?
선생님 뭐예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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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laughs> 빨리 먹어?
먹었어? 먹혔어? 먹었어? 먹었어? <laughs> 다 먹혔어.
아니,
다 먹혔어, 지금 우리.
누구누구 먹겠어요?
저요?
서영이랑 성균이 형하고 원준이만 남았어.
다 먹힌 것 같은데 보니까.
야, 나 쿨타임 30초 남았거든? 니네 뒤졌다.
와, 전등
쳐, 고쳐서 먹어.
안 고치지?
내 뱃속에 너무 많아.
딴 사람들 다 어디 있대. 칼로 썰어야 돼.
너 누구야?
다 백수겠지.
너지?
형이지? 형이지? 일로와. 형 뭔데?
꺼져! 오지마 이 개새끼야! 아이 씨발! 오지마!
<laughs> 맞니?
아, 여기 있었어.
나 핑건데도 이게
<laughs> 5초 남았는데 뭔 상관이야. <laughs>
와, 다 먹었어?
아,
와, 또 근데 와 가장 먼저.
와, 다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우와, 여기 사람 많대.
뭐야, 4명이나 있어?
뭐야, 같이 해.
지훈이 저 새끼 또 얼굴이 사이코패스인데.
뭐야? 아, 잠깐만. 뭐야, 색깔 왜 변해? 니네 뭐야? 야, 이 새끼! 야! 야, 일로 와봐! 이 새끼, 씨, 그거야, 일로 와봐! 이거 투표하는 데 어딨어? 투표하는 거 어딨어, 이거? 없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투표해야 돼, 투표해야 돼, 투표해야 돼, 투표해야 돼. 투표해야 돼. 이거 찌누려야 돼, 찌누려야 돼, 찌누려야 돼. 찌누려야 돼. 아, 진짜로. 나, 뭐야? 이거, 유리입니다. 유리가 변장술사예요. 그래서 유리가 지훈으로 변하는 걸 봤어요.
어?
엥?
유리가 변장술사라고. 유리가 지훈이로 변하는 걸 봤다고.
잠깐만. 상균이 형하고 성환이 형은 어떻게 생각해?
아, 진짜 찐이야. 나 한 번만 믿어봐.
무슨 소리예요?
진짜 한 번만 믿어봐. 내 눈으로 한번 믿어줘. 유리라니까?
아니, 나 이제 밑에서 올라왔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 무슨 소리야. 유리.
야, 이거 유리다, 유리다. 이거 목소리 유리다.
아니가, 봐봐. 이가
목소리.
아, 또 못 믿겠.
어떻게 딱 그게 변했다니까. 색깔이 그냥 변하면서 아이디도 변했다니까?
유리 말해봐. 유리 말해봐요.
아니, 저는 여기 뭐지? 항구에서 위로 쭉 올라오고 있었는데.
아, 쟤 맞아.
아니야, 좀 핑계가
목소리 똑같지 않아?
아, 쟤 맞아.
어설퍼. 저거 유리 맞아, 이거.
유리야.
아, 억울하네, 또.
야, 각자 선택하자.
아, 진짜 쟤야.
하나, 둘, 셋.
몰라.
자, 보게.
야, 너 왜 투표 안 해, 송추?
다 포기.
어?
왜 안 돼, 이거?
어차피 서영이는
야, 쟤 펠리컨이다.
나 그건가 보다.
쟤 펠리컨이다.
그거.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맞네.
아, 도도새인가? 도도새에서 투표를 못하나? 아니, 내 투표하는데.
해. 자기한테 했어, 자기한테.
아니, 왜 나 죽여!
쟤 펠리컨.
아씨, 걸렸네. 투표하다 걸렸네.
쟤가 죽였어, 쟤가.
그래.
야.
유리?
아니.
유리 맞다니까, 씨. 얘 유리 변장술사 맞지? 봐봐, 이 새끼 변장술사 맞잖아, 이씨. 변장술사 맞네.
가세요.
아. 어, 못했대.
가세요.
가라. 됐다.
유리야, 잘가.
변론도 안 해. 변론도 안 해.
너 왜 변론 안 하냐?
말이라도 해봐.
아니, 하필
나 아무 말도 안 해버리네.
셋이 있을 셋이 있을 때 사람이 점점 줄어들어.
펠리칸, 펠리칸 잡았다.
<laughs>
오케이, 게이득.
야, 변명도 안 해버린다.
<laughs>
그럼 개웃기네.
아니, 아니!
<laughs>
나는 오리 말고 다른 걸 잘하네.
아, 근데 너밖에 없었어. 그 뭐지? 그 지훈이가 내려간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신고돼가지고.
너 아니면 유리였거든.
어차피 둘 중에 하나였거든.
아니, 진짜 나는 유리를 봤다고 못 자가 변신하는 거를.
<laughs>
맞아요. 변신했어요.
아니, 근데 나는 내가 자폭을 한 게 뭐냐면은 펠리컨은 투표가 안 되는지 몰랐어. 난 펠리컨이 투표가 안 되는지 몰랐어.
네, 죄송한데 가주셔야 되겠습니다.
야, 씨, 안 돼, 씨, 야, 꺼져, 안 돼. 야, 형 도와줘! 형 도와줘! 저 새끼야, 나 죽인대!
양치기 소년, 양치기 소년.
아니야, 저 새끼야, 나 죽인대!
야, 준아, 이거 나 가만히 있을게.
아, 뭘 가만히 있을게야! 왜 가만히 있어!
나 아무 말 안 할게.
아, 시끄러워! 씨.
제가 자경단이거든요?
아, 나 아니야! 나 이번에 진짜 아니야, 씨! <laughs> 씨발 새끼 저거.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영매사인데 누구 한 명 죽었어.
한 명 누구지? 여기 사람.
아, 타운님.
한 명은 누구 없는데?
여기 사람. 성균이 형, 성균이 형, 성균이 형, 성균이 형, 성균이 형,
범인, 범인, 범인.
왜?
잠깐만, 잠깐만.
야, 벌써 끝났어?
범인, 범인.
잠깐만,
회.
나 뭐였는데?
성균이 형 못 데려가볼까?
딱 걸렸네.
아닌가?
회.
나 아닌데?
우리 다 여기 있잖아.
잠깐만, 이쪽에서 왔으니까 한번 시체 찾으러
자.
왜?
가야 될 것 같아, 시체.
시체 찾아, 시체 찾아. 이쪽에서 시체 찾아.
시체 찾아야 누구 하나 죽었어, 누구 하나 죽었어요. 이렇게 들어가.
씨발 죽은 게 난데.
뭔 소리야?
이거 성균이 형이지. 성균이 형이 늦게 왔잖아.
아, 너무 빨리 끝내잖아, 승준아.
또 영매사가 딱 봤는데 너무 티나지 이거는.
개소리인데 이거는?
잠깐, 아니, 그러면은 이게 몇 시에 있었어요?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나
영매사가 봤다며?
그럴 수가
아니,
왜?
있어.
죽은 거를 본 게 아니라 죽어 있었다고.
수가 있어, 성준아.
클릭했는데.
근데 타이밍이 좋았다. 아니 이게
원준이는 왜 하필 꼭 받는 거야?
<laughs> 맞긴 맞는데
우와!
아니, 이게 맞긴 맞는데, 이게 씨발 손원준이 날 죽인 거야. <laughs> 저 손원준이 날 죽인 거라고. 성균이 형은 지금 짜증낼 수밖에 없어, 상황이.
아니, 동료.
아니, 손원준 저 새끼가 태어나자마자 사장님 죽어주셔야겠어요 이러면서 날 따라오는 거야, 저 새끼가.
그니까 원준이하고 내 전력이 너무 잘 맞은 거 아니야?
아니, 동료하고 저랑 캐릭터
아니 근데 영매사가 방금 타이밍 맞게 잘 봤어. 근데 <laughs> 하필 성균이 형이 재수없게 혼자 있었던 거야.
왜요?
라스트, 라스트. 오케이, 저 형.